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한 주 되시고요. 영상 잘 봐주셔가지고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뭐냐고 하면 여성들이 갑자기 아이를 안 낳겠다라는 그 의지가 갑자기 늘어나고 있어요. 상당히 빠른 속도로 늘어나고 있죠. 최근에 한 일, 이십 년 사이에 그 경향성은 더 가팔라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이러한 현상이 발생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원초적으로 좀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거는 결론이 난 건 아니고 그냥 하나의 제 개인적인 가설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한 이후에 많은 자료라든가 데이터를 보면서 가장 놀랐던 자료가 지금 이 자료예요. 이게 그때 문화일보랑 엠브레인이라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실시한 건데 아마 한 달 정도 전에 나왔던 자료예요. 그때 당시 이십 대 여성의 사십팔 점 구 퍼센트가 결혼을 하지 않겠다. 그리고 무려 육십 점 구 퍼센트가 자녀를 낳지 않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정말 많이 놀랐어요. 뭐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 뭐 그래도 이해는 되는데 요즘 워낙 뭐 비혼이고 아이 낳는 거 싫어하는 분들이 많으니까 뭐 독박, 육아, 경력 단절 이야기하니까 그래도 육십 퍼센트까지는 저는 좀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거를 본 이후로 계속적으로 저는 이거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 이렇게 높지? 왜 이렇게 높을까? 정말 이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다른 나라도 이렇게 높진 않을 건데 왜 유독 대한민국이 이렇게 높을까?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다른 영상도 올리면서 공부를 하긴 했어요. 그러다가 어느 정도는 조금 제가 정리가 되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거를 알아보기 위해서 조금 뭐 구글 서칭도 많이 했고요. 뭐 다른 영상 그리고 여러분들의 댓글, 뭐 책 같은 것도 보면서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약간은 정리된 겁니다. 현재 가설 정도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된 이유가 결국은 여성의 생존 본능과 관련이 있다는 걸로 저는 일단 현재로서는 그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여성의 생존 본능과 관련되어서 큰 변화가 있었다. 자, 왜냐고 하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남자는 종족 번식 본능이 있죠. 원시 시대부터 이거는 또 동물들도 그렇죠. 종족 번식에 대한 본능. 그런데 여자는 종족 번식에 대한 본능이 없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리고 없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심지어 여자들끼리도 이런 단어를 안 쓴다고 합니다. 남자들끼리는 종족 번식에 대한 본능이라는 단어를 쓰죠. 남성들끼리. 어, 내가 그래 종족 번식 본능 때문에 뭐 실수해가지고 어? 뭐 그래갖고 뭐 사고 쳤다 이런 등등 단어를 많이 쓰는데 여성들끼리는 이런 단어를 안 쓴대요. 그러면 여성들한테 있는 건 뭐냐? 생존 본능인 겁니다. 생존 본능.
우리가 인류의 역사는 엄청나게 오래되었습니다. 엄청나게 오래되었죠. 하지만 이 문명화가 된 거는 매우 짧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 인류의 그 과거부터 원시 시대부터 있었던 디엔에이는 계속적으로 이제 유전이 된다고 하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원시 시대를 한번 돌아가 봅시다. 원시 시대로 돌아가면 아마 완전히 그냥 정글이죠. 정글이죠. 뭐 특별한 게 없다 보니까 그때는 뭐 사람들도 문명이 안 되었으니까 동물들하고 다이다이 칠 때 아닙니까? 그런 시대가 상당히 더 길었죠. 그때 시대에서는 남자들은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육체적 강함이 있으니까 살아남을 수 있죠. 반면 여성들 같은 경우는 그런 육체적 강함이 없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도 없고 그리고 사냥도 할 수 없습니다. 결국은 금방 멸종하게 될 것이죠. 그런데도 이렇게 살아남을 수 있는 거는 남자의 종족 번식 본능을 이거를 해소해 줄 존재의 가치가 있었기 때문에 여성들이 지금까지 흘러왔던 거죠. 만약에 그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만약에 남자가 남자 스스로 아이를 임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다, 있었다고 한다면 여성이라는 존재, 암컷이라는 존재는 애시당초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가 없다. 자연스럽게 멸종이 되었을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상당히 일리 있는 말 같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여자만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기능, 출산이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렇게 이제 인류가 계속적으로 이어져 온 거죠. 그러면 여성들 입장에서는 뭐 하이퍼가미도 그런 거잖아요. 육체적이나 경제적으로 자신을 보호해줄 강한 남자가 필요해진 거죠. 원시 시대부터 그런 게 이제 여성들한테는 본능이라고 하지 않, 아, 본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본능이죠. 그걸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족 번식을 원하는 남자와 생존 본능이 필요한, 생존 본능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자가 일종의 계약을 한 거죠. 그게 결혼인 거고. 그래서 여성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 내가 애 낳아줬잖아. 내가 애 낳아줬으니까 나 계약한 거 완수한 거 아니냐. 그래서 여성들이 애 낳아줬잖아 이 말을 자주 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당신이 원했던 거는 애 아니냐. 종족 번식 아니냐. 내가 해줬잖아. 내가 해줬는데 왜 그러냐고 따지는 거 아닙니까? 남자들은 사실 이게 다가 아닌데. 어? 여자들은 이것만 해주면 땡인 걸로 이제 알고 있는 여성들이 많은 거죠. 그러니까 여성들에게 있어서 임신은 본능이 아닙니다.
성욕은 본능이 맞지만 임신은 본능이 아니에요. 그리고 또 자료를 찾아보, 찾아보다 보니까 뭐 모성 본능이라고 이야기하죠. 이거는 여성가족부 자료에도 나오던데 모성 본능은 본능이 아니고 후천적으로 학습이 된 거라고 합니다. 뭐 여가부에도 자료로 보면 그렇게 되더라고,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뭐 추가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 원시시대부터 상당히 오랫동안 여성이 혼자 살아가기는 힘든 시절이었어요. 살 수가 없어요. 사회가 뭐 고대 시대도 그랬고 중세 시대도 그렇고 뭐 근세 근대 뭐 예를 들어서 천구백 년대 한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 이때까지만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여자 혼자 살아가기는 힘들었어요. 서구권 같은 경우도 아마 천구백칠십 년대 정도까지만 하더라도 서구 선진국 예를 들어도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여성 혼자서 이 사회를 살아가기는 힘든 시대였어요. 하지만 아시겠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국가가 발전하고 여성 인권이 신장이 되면서 뭐 아시겠지만 여성의 투표권도 생긴 지가 뭐 한 이제 한 백 년 정도밖에 안 됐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보통. 그러니까 여성 인권들이 올라가면서 여성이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도래가 된 거예요. 특히 이게 이제 문명이 발달한 나라면 나라일수록 서구권이 먼저 그렇게 갔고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거기에 도달한 거죠. 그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이게 왜 더 심해졌냐? 다른 나라에 비해 더 심해졌냐면 우리나라는 여성에 대해서 국가가 많이 도와주고 그리고 우리나라가 특히 지난 정부 때 최저임금이 많이 올랐잖아요. 최저임금이 많이 오르면서 그때 당시 여성들이 주로 이제 서비스직에 많이 종사하잖아요. 그 서비스직에 있는 종사하는 분들도 이제 그 급여로 최저임금만 가지고도 어느 정도 혼자서도 먹고 살 수 있는 시대가 도래가 된 거예요. 그러면 여성들 입장에서 한번 우리가 또 들어가 보면 이제 꼭 남자가 없어도 되는 거예요. 남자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보면 지금은 사실상 뭐 동물하고 싸우는 건 아니니까 경제적인 서포트인 거죠. 경제적인 서포트. 그러니까 경제적인 서포트를 꼭 남자 없어도 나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도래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전에랑 지금이랑 달라진 게 그거잖아요. 예전에는 결혼하지 않으면 여성들이 혼자서 못 살아남고 결국은 살아갈 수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결혼은 필수였던 시절인 거죠.
지금은 선택이라는 거죠. 선택 시대로 돌아온 거예요, 지금. 특히 다른 나라보다 우리나라가 여성 권력들이 워낙 또 강하고 여자를 올려치기 해주고 또 여성 할당제도 있고 여자들이 또 살기 좋은 나라잖아요. 치안도 괜찮잖아요. 치안도 좋고 뭐 치안만 나쁘다고 하더라도 아마 여성들 같은 경우는 이런 생존 본능에 대한 거가 올라갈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꼭 결혼 안 하더라도 혼자 살아갈 수 있는 시대가 대한민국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출산할 필요성이 낮아진 거죠. 결혼할 필요성이 낮아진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된 거 아니냐. 저는 이렇게 이제 나름대로 이렇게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사실 이게 지금 다른 나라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서구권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보면 대충 한 일 점 이에서 일 점 칠 사이에 다 모여 있는데 우리나라만 유독 지금 영 점 칠팔까지 혼자 톡 튀어 내려간 거거든요. 유독 어느 정도 인구 규모 있는 나라들 중에서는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의 특수성이 있는 거죠. 우리나라의 특수성 뭡니까? 여성 권력들이 엄청나게 강하잖아요. 어? 민주당하고 손잡아가지고 지금 에프엠들이 권력화가 됐잖아요. 이 권력화가 제가 볼 때 지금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더 아작이 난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아니냐. 그러니까 얘들만 없었으면, 이 여성 권력들 이들만 없었다라고 한다면 그래도 우리나라가 한 일 점 이, 일본 정도 일 점 이, 일 점 삼 요 정도에서는 멈출 수 있었는데 이게 지금 이 밑에 있는 거거든요. 지금 여가부가 생긴 게 이천일 년이에요. 우리나라가 물론 이제 일 점 이 밑으로 내려간 적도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한 일 점 일, 일 점 공구가 제일 낮았어요. 근데 이때 당시는 아이엠에프 터지고 카드 대란 터지고 그랬어요. 그때 이제 카드 대란이 이때 이천삼 년도 터졌을 때가 그때 당시 신용불량자가 삼백칠십이만 명이었습니다. 엄청나게 그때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게 출산율에도 영향을 미친 건데, 하여튼 뭐 한 이천십 년도 정도까지만 보더라도 보면 한 일 점 일, 일 점 이 정도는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 그 정도는 되었어요. 그리고 이천십 년대만 보더라도 이천십육 년도까지는 그래도 일 점 일, 일 점 이 정도는 나왔어요. 지금 거의 보면 이천이 년부터 일 점 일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게 이 정도는 됐던 거예요. 이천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이면 거의 한 십오 년이잖아요. 근데 이천십칠 년도부터 이거를 밑으로 뚫고 내려간 게 바로 여성들 권력화, 여성들의 정치 권력화. 이게 저는 가장 큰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제 여자들도 남자가 필요 없는 시대가 된 거고, 꼭 출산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결혼 안 해도 되는 시대가 됐고, 그리고 그거를 부추기고 있는 게 바로 이 여성 권력들이라는 거죠. 여성들이 살아가기 좋은 사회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저출산 문제와 혼인 감소로 본다면 이 여성의 정치 권력들이 얘들이 원흉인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어차피 뭐 지금 뭐 서구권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 기본적으로는 사회가 발전하면 여자 혼자 살아가기 좋은 시절이 된 거는 기본 디폴트니까 뭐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까지는 뭐 이해는 되지만 그 밑으로 떨어진 거는 이 여성 권력들, 정치 권력화된 얘들이 문제지 않냐. 이렇게 이제 저는 뭐 일단 하나의 가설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